머리 안에 있느냐? 세면포다. 치료하고 갈아들여라.
상처가 덧나기라도 하신 것입니까?
그럴 리가. 다들 널 의녀라 하는데 아픈 데도 없이 방금 본 의녀를 보러면 의심하지 않겠느냐?
명훈이 앞에 이거 깔아. 잠깐만, 너 그냥 그거 반사판만 사, 반사판만 사러 가. 가서.
뭐야?
뭐 없으니까 나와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됐어, 뭐 고보 없어도 돼. 문 닫아. 문 닫아. 됐어, 됐어, 됐어. 문 닫을게.
유민아, 너.
하던 대로 해라. 갑자기 낯선 사람 그렇게 대하니 불편하구나. 넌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켜줄 것이니 나와 함께 하자꾸나.
저 사실은
저와 사랑채에서 급히 찾으십니다.
아, 저 오는지 모르는 아, 저 건의 본 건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눈치 없이 눈치를 봐버리네. 아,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아까 낮에 하려던 얘기 말이다. 분명 내게 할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무슨 얘기인데 그리도 하기가 힘든 것이냐?
제가 바로 저하를 보쌈하게 만든 어의의 여신 명인입니다.
그자의 딸로 태어난 것이 낭자의 잘못은 아니라는 것도 아오. 허나 머리로만 그리 생각될 뿐 가슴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 그대 아비가 한 짓은 낭자가 어의의 딸이라는 사실을 입 밖에 내지 마시오. 알겠소.
예.
이렇게 돼서 피하십시오!
나 백초프 걸렸어. 나 백초프 걸렸어. 쓰러지고 이렇게 될까? 아, 안돼 안돼 안돼. 어, 어떤 어떤 게 좋을까? 딱 괜찮은데?
누워서 누웠어. 완전 누웠어?
완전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주원이는?
그렇지. 이거긴 한데.
어. 근데, 근데 아까는 이렇게
아까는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쫄르니까 이게 여기가 아픈 건지 여기가 아픈 건지 둘 다.
피하십시오! 빵! 뭔들 하느냐? 당장 대비마마를 안전한 곳으로 모시지 않고! 피하십시오!
오케이.
잡았어요. 야, 모자 진짜 멋지게 날라갔다.
된 것 같습니다.
아, 두 바퀴 반.
자, 데뷔 갑니다.
좋다야. 데뷔 갑니다.
잘했어,
잘했어.
데뷔요.
네, 데뷔 고소.
의원, 의원은 어디 있느냐? 의원을 불러라 어서!
어떠라느냐? 대비마마를 당장 안전한 곳으로 모셔라!
윤희경, 윤희경 내 이놈! 됐으니 어서 치료부터 하세요. 어서요.
마마, 대비전으로 가시지요. 마마께서 계시면 치료에 방해가 되십니다.
어찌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까? 위중한 겁니까?
피를 많이 흘려서 잠시 혼절한 것일 뿐 상처는 깊지 않으니 너무 심려치 마십시오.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자고 있는데 왜 시끄럽게 하세요, 대비마마. 오랜만에 잠 좀 자겠습니다.
어찌 정신을 못 차리시는
상처는 깊지 않으니 너무 심려치 마십시오.
대비마마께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 괜찮다는 기변은 해두었는가?
예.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하러 오셨습니까? 할아버지 목숨이라도 구하고 싶으면 내일이라도 관직에서 물러나 낙향하게 만드십시오.
내가 무슨 수로 할아버님을 낙향시킨단 말입니까? 할아버님이 순순히 내가 하라는 대로 내가 무슨 수로 할아버님을 낙향시킨단 말입니까? 할아버님이 순순히 내가 하란다고. 내가 무슨 수로 할아버님을 낙향시킨단 말입니까? 할아버님이 내가 하란다고 순순히 낙향하실 분도 아니고.
피륙의 상처 따윈 시간이 지나면 낫습니다. 살아있으니 그걸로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습니다. 허나 대비마마를 노린 것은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